녹차나무처럼 진초록 잎새차로 몸과 정신 맑혀주고 새하얀 꽃 향기로 벌을 불러 번성하듯 지혜 교훈 나눔으로 맑고 고운 향기 되고 자비로운 실천으로 평화 세상 이루어요. 찻잎처럼 싱싱하게 녹차처럼 향기롭게 내 건강 지켜가고 내 마음 가꾸어요. 눈보라도 이겨내고 뙤약볕도 달게 받아 토실토실 갑옷 입은 열매 자랑하듯이 인연 따라 설법하고 세월 따라 방편 쓰며 순경도 역경도 담담하게 좋은 나날 이루어요. 찻잎처럼 싱싱하게 녹차처럼 향기롭게 내 건강 지켜가고 내 마음 가꾸어요. 오늘은 은은한 향기와 맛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녹차와 그 나무에 관한 시를 소개합니다. 마시는 차는 본래 녹차를 기본으로 하여 청차, 홍차, 황차 등으로 만들어집니다. 녹차잎을 쪄서 볶거나 데쳐서 말리면 녹차라 하고, 발효시켜 바로 말리면 황차나 홍차가 됩니다. 떡같이 짓눌러서 오래 발효시키면 보이차가 됩니다.
차나무는 동백나무과로 분류되는 식물로 원산지는 중국의 쓰촨성, 윈난성, 구이저우성으로부터 미얀마, 인도의 아삼 지역으로 이어지는 산악지대인 것으로 추정합니다. 차나무는 뿌리가 직근성이라 땅속 깊이 파고들어 일 년 내내 푸른 상록 교목으로 시월이나 십일월쯤에 새하얀 꽃이 피고 열매가 맺습니다. 늘 푸른 잎 틈틈에 새하얗게 꽃을 피워 벌을 불러들여 정받이를 합니다. 꽃이 지면 열매가 맺는데 특이한 것은 이 새파랗던 열매가 자라서 다음해 시월쯤에 단단하게 익고 그런 후에 한 달쯤 후에 대략 시월 내지 십일월쯤에 떨어집니다. 열매가 익는데 만 일 년이 걸리는 셈입니다. 일 년 동안 익는 열매가 잘 없죠. 그런데 이, 이런 차나무의 특성들은 제가 직접 절 주변인 야산에 심어서 이 녹차나무를 가꾸면서 관찰한 결과로 아는 것입니다. 차나무는 옮겨 심어 살리기 어렵고 늘 푸른 잎에 꽃 지고 씨앗 익기까지 일 년의 시간이 걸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인고와 숙성의 연륜이 사람의 정신을 맑게 하는 성분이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대개 나무는 꽃이나 과일이 주로 쓰이는데 비해 차나무는 매년 돋아나는 그 새 잎으로 차가 되어 우리에게 고요한 기쁨을 선사합니다. 차나무는 다른 초목들이 꽃피고 계절에 새 잎이 나고 여름 내내 푸르다가 가을쯤에 꽃피고 열매 맺어 다음에 꽃피기 전에 열매가 익으니 그 싱싱함과 부지런함과 끈기가 부럽고 본받을 만한 성품으로 보입니다. 저도 평소 일이나 경전 공부나 수행 중 하나는 항상 하고 있으며 이 중에 하나라도 항상 하라고 후학들에게 이렇게 쉼없이 뭔가를 하기를 당부합니다. 저는 일찍이 승려로 수행을 시작할 때부터 녹차를 접했고 차의 맑은 정신에 매료돼 다도를 배우고 주변에 권했습니다. 또 우리절 다도반을 운영 지원하면서 차를 따서 녹차를 만들기도 하고 녹차 만들기 체험의 장을 만들고자 차나무 재배법을 경상남도 하동에 가서 직접 배우고 제가 직접 차씨를 싹 틔워 가꾸어 오고 있습니다. 차를 마시며 차나무를 알게 되었고 차나무와 차잎, 차꽃, 차나무 열매 모두가 식물 중에는 특이하고 그 의미가 인생, 삶과 또 사회의 교훈처럼 생각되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그 일로 인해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으려면 묵묵히 인대, 인내하며 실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런 연후에 내가 가진 것을 베푸는 자비의 실천을 할 수 있습니다. 차나무는 보통의 식물과는 다른 시간으로 오래오래 인고하여 열매를 맺고 그 잎은 향긋하면서도 마음과 정신을 맑히는 차로 거듭나는 것이 자비 실천의 본보기이고 올곧고 맑고 정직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또한 싱싱한 희망이 되고 겨울 눈 속에도 새파랗게 뽐내는 고고함과 새파란 잎 사이에 피는 새하얀 꽃의 청순함도 느낍니다. 오뉴월 떼약볕 무더위도 견디고 따뜻한 봄볕, 가을의 서늘한 바람도 시원스레 받으며 사는 녹차나무에서 우리 삶의 지혜를 비유해 보았습니다. 바로 시 내용이 그런 것입니다. 세상은 어려움의 연속이지만 차나무처럼 싱싱하게 대하고 오래오래 인내하며 익히고 가진 것을 나누어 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향기로운 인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시로 써서 옮겨봤습니다. 그리고 이 시는 음, 한수인 선생님이 작곡하여 노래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덥고 습하, 습하고 짜증나는 요즘 여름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느린 움직임으로 녹차 한 잔 만들어 드시면서 차가 지닌 특성을 음미하며 한여름을 좀 시원하게 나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끝으로 이 녹차와 관련된 시가 하나 더 있는데 제 시집 문 없는 문을 열고에 나오는 시입니다. 제목은 차나무 꽃입니다. 차나무 꽃 산하 덕진. 한국 청년들 차를 마시며 차나무는 아는지 잎은 사시사철 푸르고 뿌리는 깊이 수직 하향하는데 그 도리 그 사연은 아는지 하얀 꽃 피고 지고 열매는 일 년간 크고 영글어서 떨어지는 소식은 들어봤는지 모처럼 견하게 찻잎 따기 봉사하는 청년들 고개를 끄덕이며 박수 치며 환한 미소 짓네. 새하얀 꽃잎 청순 향기 철 따라 보내고 하얀 세상 추위에도 진초록 빛나네. 맑은 뜻 이룬다는 염원마저 빈 허공에 부끄럽네. 여러분 감사합니다.